안녕하세요. 오차원 세상의 이나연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오차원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정말 답답한 것도 말, 많고 어, 그 다음에 빨리 깨어나고 싶고 어, 막 조급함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음, 그 여러분들의 의식을 방해하는 그 삼 차원 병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볼까 합니다. 아, 제일 먼저 어, 가장 큰 병이 뭐겠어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다뤘지만 아, 오늘 또 이 영상을 다루면 이제 구독자분이 막 나가시겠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우리가 의식이 깨어나기 위해서는 종교 사기에서 깨어나야지만 됩니다. 이 종교 사기가 어, 여러분의 의식을 어, 굉장히 많이 가로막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또 미련을 노출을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어, 이 종교가 사기라는 거는 우리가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데 어, 왜 그럴까요? 음. 얘네들은 이 어둠의 세력들은 이 종교 사기를 가지고 어, 사기를 친 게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태어나기 전부터 조상 대대로 어, 종교 사기에서 어, 지배적이었으니까 내가 스스로 이게 좀 뭔가가 이상해 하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절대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 그리고 이 종교가 사기인데 주로 사기를 당하는 사람을 한번 잘 한번 어, 우리가 저도 예전에 사기를 당한 적이 있었지만 잘 보면 음, 이게 정신이 건강한 사람한테는 사기가 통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 제가 그 심리학은 아니 심리학은 사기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도 이 심리적인 방법이 통하는 것도 정신 건강이 그러니까 좋지 못한 사람들은 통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신이 정말 올바로 똑바로 박혀있는 사람들은 분석을 해요. 이게 뭐지? 하고 의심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런데 대부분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이 믿을까요? 어, 좀 외로운 사람들, 그 다음에 어, 내면의 힘이 약한 사람들, 그 다음에 어, 수시로 잘못을 반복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기적인 사람들, 그리고 욕심이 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 이거를 뭐 정치 쪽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어, 또 이제 좀 아주 낮은 자세인 척하는 어, 그런 사기꾼들. 주로 보면은 정신 상태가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이 종교를 믿어요. 어, 꼭 기독교만 그런 것도 아니고 불교도 그렇고 모든 종교가 다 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만약에 이렇게 자꾸 사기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 약간 이제 거부반응이, 거부반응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왜 내 의식이 아직 삼 차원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제가 하는 얘기가 너무 이제 아닌 것 같아. 그래도 나 여태까지 뭐, 뭐 모태신앙이야 뭐 막 이렇게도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어, 한번 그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교회 나갈 교회에 나가거나 절에 나가거나 그럴 때 어, 이 시간 이후로 십 원 한 장 거기다가 무슨 뭐 헌금을 낸다든지 그 다음에 또 불당에 내는 걸 뭐라 그러죠? 거기다 이렇게 돈통 같은 거 넣지 말고 그냥 가서 밥만 먹고 와보세요. 계속 십 원 한 장 정말 내지 말고 교회에서 좋아하고 절에서 좋아하는지 한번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어, 기독교가 됐건 불교가 됐건 모든 종교가 사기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어, 종교, 종교가 행해지고 있는 이런 장소들이 접신행위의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영성 공부를 하면 올바르게 영계 세상으로 올라가는 혼이 있는가 하면 너무나 나쁜 짓을 많이 해가지고 아예 뭐 가려고 생각 안 하는 그런 혼도 있어요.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아, 그리고 정말 악랄한, 어, 삼 차원 세계에 살면서도 어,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할 정도로 악랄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 어디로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어, 구천을 떠돌다가 어, 접신행위를 하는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요. 그게 어디냐? 종교, 종교단체에 있는 사람들 몸과 그 다음에 무당의 몸속으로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또 어, 이 또 불교하고 종, 뭐, 불교는 또 우리가 또 제사 같은 경우는 그래요. 뭐, 불교는 제사를 지내고 기독교는 안 지낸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원래 우리 민족은 제사를 지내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뭐 예전에 그냥 제가 그러니까 그 풍습으로 그냥 해라 이런, 이런 영상을 올렸지만 어, 이거는 어, 태조시대 처음으로 이 제사라는 제도가 어, 생겼어요. 그래갖고 이, 어, 이 태조가 이제 제사를 지내, 지내라 막 이제 유교에서는 지냈었죠. 근데 뭐 지내라 막 이렇게 나오니까 백성들의 반발이 엄청났었어요. 그러니까 또 이 태조가 뭐라냐면은 이 사헌부를 통해서 그 제사를 안 지내면 엄벌을 처해라 막 이런 것까지 이게 기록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어둠의 세력들은 어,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음, 사람을 바보로 만들고 노예로 만들고 그래야지만 스스로 알아서 갖다 바치기 때문에 착취하기가 편하고 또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 노예들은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이용을 해요. 어떻게? 통제의 수단으로 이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저 윤 씨의 사태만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종교단체, 뭐 극우단체 얘기를 해서 그 한 명, 그 앞에서 앞장서는 사람이 얘기하면은 뭐 알바라고 하더라도 뭐 돈을 준다라든지 아니면 생각이 같다 뭐 한마디만 하면 그냥 우르르 자기 생각도 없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신 상태가 똑바른 사람들은 휩쓸리지 않겠죠. 그러니까 정신 상태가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데 휩쓸리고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거죠. 어 주로 이제 그런 사람들을 또 어, 특징을 보면 자존감이 낮아요. 그리고 어, 이 삼차원병에서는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이제 뭐 여러분이 베스트셀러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읽는 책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책 제목, 이제 깨어난 사람들은 그 책 제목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어. 아, 이것도 사기치네. 이것도 돈 벌어먹으려고 졌네. 이거 뭐 수준도 안 되는 글 갖고 또 뭐, 뭐 작가라고 등단하고 싶어서 저거네 알 수가 있거든요. 어, 저는 참 웃긴 게 뭐, 뭐였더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고래가 그렇게 지능이 낮을까요? 고래는 영장류예요. 이 지구를 어, 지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주에서 파견된 고래거든요. 원래 사람하고 같이 했을 때 사람은 완전 타락해서 이제 얘네들이 이제 뭐 우리 인간이 지금 이 상태, 이 안 좋은 상태가 된 거고, 고래는 지능이 높아요. 지능이 높다 보다 이 지구를 보호하고 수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고래가 칭찬 몇 마디에 춤을 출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도 지식이 없기 때문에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데나 그냥 갖다 바쳐요. 그리고 칭찬 좋아하는 사람들 왜 좋아할까요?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가 어른이면 어, 칭찬은 어, 유아기 때들, 아기, 아기 때들, 뭐 밥 먹일 때라든지 뭐 말 안 들을 때라든지 뭘, 뭐 엄마들이 진짜 공부 학대를 하기 위해서 막 칭찬을 해주면서 구슬릴 때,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그럴 때 대부분 칭찬을 하거든요. 어, 물론 다른 칭찬도 있죠. 이제 성인이 돼서 하는 칭찬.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 하는 얘기는 어, 사람이 꼭 칭찬을 해야지만 변하는 사람들은 어, 의식이 낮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 그래서 제가 그 이제 커뮤니티에도 올려드렸잖아요. 어, 우리가 이 깨어나는 것은 어, 부처님이 그러셨어요. 돈, 돈이 들어가지 않는다. 명예와 권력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를 하고 스스로 깨닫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주거나 어, 추천해드리는 책 같은 게 있으면 내가 직접 보고 모르면 또 저한테 뭐 연락을 한다든지 뭐 카톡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셔도 돼요. 스스로 깨닫는 거고 스스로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를 대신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음.
어, 그리고 또 의식을 또 떨어뜨리는 행동이 뭐가 있나요? 삼 차원에서의 가장 문제점이에요. 이 종교 사기하고 그 다음에 관종병. 이 관종병이 왜 생겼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이 삼 차원 세계에 살다 보니까 이제 빈부격차가 너무 커요. 그리고 어, 빈부격차도 너무 크고 그 이제 정말 어렵게 사는 그 사는 사람들을 거의 노예 취급을 하고 돈이 우선으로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어, 뭔가가 조금 생기면 이제 자랑하고 싶고 또 뭐 잘난 척하고 싶고 이런 게 마음속에서 자존감이 낮다 보니까 자꾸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자체는 이 사회 구조 자체, 이 삼천 자체가 어, 원래 그 인간의 어, 그 인간이 신인데도 불구하고 신의 대접을 해주는 게 아니고 계속 경쟁만 일으키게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서울대를 나왔고 무슨 뭐, 뭐 카이스트를 나왔고 뭐 유학을 갔다곤 하더라도 그런 사람들의 상태를 보면 뭐 많이 배운 사람이나 뭐, 어, 조금 배운 사람이랑 똑같아요, 수준은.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아, 정말 하나만한 소리로 이 에너지를 갖다가 그 어둠의 세력들한테 보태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의식이 낮은 행동은 어, 어둠의 세, 낮은 주파수이기 때문에 어, 어둠의 세력들한테 주파수를 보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살기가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요. 깨어나려고 노력을 하면서도 하, 이게, 이게 언제쯤 세상이 변할까? 뭐 요즘은 또 윤씨 때문에 막 일어나서 체포됐나 안 됐나 이것도 확인을 하는 것도 짜증나잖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이 이 의식을 높이는 노력을 정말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의식을 어떻게 높여야 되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 말씨, 태도, 뭐 여러 가지들을 한번 지켜보세요. 이걸 삼 차원 기준에서 어, 내가 얼마만큼 삼 차원적인 행동을 하면서 오 차원 의식으로 가고 있냐를 갖다가 정말 이 에이포 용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메모를 해보세요. 메모를 해봐서 내가 정말 관종병이 있느냐? 그럼 동그라미. 내가 만약에 탐욕이 있느냐? 난 탐욕은 없는 것 같아. 그럼 X. 어, 그 다음에 내가 뭐 또 뭐 종교가 있느냐? 그럼 있어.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그 종이에다가 다 써갖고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내가 도대체 고쳐야 되고 행동 수정해야지 되고 버려야 될 것, 이 오 차원 의식으로 가기 위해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정말 철저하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냥 아 이렇게 보고 아 이렇게 하면 오 차원 가는 거구나, 이게 아니고 내 자신을 한번 그렇게 철저하게 음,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언제 오 차원 의식이 될까 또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난 오 차원 의식이야 딱 생각을 하세요. 나한테, 나한테 세뇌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떠한 잘못을 딱, 아, 난 오 차원, 오 차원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또 스스로 이렇게 깨달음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 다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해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아까 이제 어, 명상을 하고 얘기를 하면서 아, 어떤 방법이 좋을 거다 이 생각이 또 퍼뜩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방법도 괜찮겠구나. 그러니까 어, 자신감을 갖는 거예요. 난 오 차원, 난 오 차원 의식을 가진 사람이야. 난 반드시 지서세계를 내려갈 거야. 이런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삼 차원에서 보여, 보여주는 진짜 그 막 그 퇴폐 행위, 그 다음에 관종 행위, 그 다음에 뭐, 어, 뭐 지저분한 행위들이 눈에도 안 들어올 거예요. 난 오 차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세뇌시키는 방법도 아, 효과적이고 좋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세뇌에서 깨어나고 오 차원 자꾸 오, 오 차원 제가 이제 어, 전화 통화를 하거나 이제 이제 뭐 카톡하거나 어, 문자를 하면 정말 열심히 어, 깨어나고 싶어서 열심히 부시, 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많아서 이제 통화를 끊고 나면 제가 또 기도도 해드리고 막 그래서 또 생각을 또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의 의식 성장을 방해하는 이 종교에서 여러분이 깨어나야지 됩니다. 종교 사기에서. 우리나라는 어, 전 세계에서 가장 잡종교가 가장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둠의 세력 본거지라고 그랬잖아요. 그 얘기는 반대로 뭐냐? 여러분이 수련하기가 아주 좋은 장소고 깨어나기가 아주 좋은 장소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재산이 막 뭐 몇백, 아니 몇십억, 몇백억 막 그렇게 엄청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영성에 대해서 관심 있고 깨어나려고 노력을 할까요? 안 한단 말이에요. 어, 여러분이나 저처럼 삶도 힘들고 내가 누구인지 맨날 궁금했고 어, 그러다 그러다 뭐 이렇게도 돌고 저렇게도 돌다가 결국 온 종착지는 내가 누, 누구인가를 알아보려고 왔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어, 영성 공부를 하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행복한 거예요. 그 삼 차 물질세계에서 지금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누리고 있는 것들 오 차원 세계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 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자꾸 종교 사기 얘기하는 것도 오 차원엔 종교가 없어요. 사 차원만 가더라도 종교가 없어요. 영계 세상만 가더라도 종교가 없어요. 그런데 왜 자꾸 이, 어, 종교 사기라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서 거부반응을 다 일으키냐? 제가 얘기했잖아요. 종교를 믿는 사람들 몸속에는 귀신이 들어가서 있다고. 그 귀신이 이렇게 거부반응을 일으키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참 설명을 제가 아무리 쉽게 얘기를 해도 어, 정말 내가, 내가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내가 깨어나겠다는 어, 의지가 있으면 단칼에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이, 혹시나 혹시나. 그 아까 얘기했지만 혹시나 혹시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아까 해보는 방법 해보세요. 내가 맨날 주일헌금으로 만약에 오만, 이만 원씩 내고 삼만 원씩 내고 뭐 오만 원씩 내서 그거를 딱 한 달만 끊어보세요. 한번. 교회에서 어, 예전과 나, 똑같이 나한테 대해주나. 그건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깨어나기 위해서는 어, 가장 중요한 이 삼 차원병 중에서는 어, 종교사기에서 깨어나고 관종병에서 깨어난다는 얘기예요. 왜 자기 자신의 그 사생활이라든지 자기가 알고 있는 자식, 아, 자식이 아니지, 지식. 그 지식도 올바른 지식도 아닌 것 같고 드러내요, 자꾸. 아, 내가 이만큼 알고 있다. 그렇게 그만큼 알고 있으면 뭐해요? 우주에 대해서도 모르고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도 모르고 지저세계에 대해서도 모르고 특히나 내가 내 자신이 왜 태어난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부모가 뭐 잠자리에서 태어났다, 딱 거기서 의식이 멈, 멈춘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지금은 어, 우주에서 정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내려보내주고 계세요. 눈으로도 보여요, 여러분. 의식이 높아지면 주파수가 보이기 때문에. 뭐 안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제가 올려주는 영상도 어, 보고 아 이렇구나 하고 참고하시는 거고, 추천해 주는 책도 책도 참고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어, 부처님 얘기했듯이 스스로, 예수님도 얘기하셨어요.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영성 채널을 운영한다면서 뭐 이상한 이름 같은 거 많이 붙인 사람 있어요. 도사, 우리 알죠? 우리 유명한 김도사. 근데 뭐 또 제가 알고 보니까 도사가 또 그 한 도사만 있는 것들 아니더라고요. 뒤에다 왜 도사를 붙여요? 그거부터 의식 수준이 딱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깨어나려고 노력하는 마음은 순수한 마음. 나의 이기심이라든지 탐욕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삼차원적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정직한 마음. 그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어, 항상 우주하고 명상할 때도 영혼의 문제로 접근을 하면은 바로바로 답을 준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우주에서 얘기를 한 거거든요. 제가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음, 제가 깨달은 방법이거든요, 그게. 근데 제가 깨달았으면은 뭐 선생님이 깨달았으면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 물론 해볼 수 있고 뭐 안 될 수도 있을까? 이게 아니에요. 우주는 어, 그 저는 제가 스스로 이제 깨달은 건데, 우주는 어, 삼 차원적인 생각이 아닌 어, 영혼의 문제로 접근을 했을 때는 여러분을 백 퍼센트 지원해 주십니다. 제가 어, 이, 이 내용은 지나간 영상에서 어, 여러 번 다뤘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말 어, 그 다음에 또 뭐 남들이 뭐 십 년 영성 공부했어, 뭐 오 년 했어, 뭐 송과체가 열렸어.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어, 십 년, 이십 년 해도 아직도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영성공부 한 지 일 년도 안 돼도 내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차이가 뭔지를 여러분이 어, 고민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의식이, 의식이 높아진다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렵지만 지금 우주에서 도와줄 때 여러분들이 어, 조금만 열심히 하시면 정말 깨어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적으로 우리가 지금 엘에이에서 어, 굉장히 큰 불이 났어요. 그러면 이 똑똑한 사람들은, 의식이 깨어있는 사람은 왜 불이 났는지 알아요. 응? 에너지 무기로 불을 낸 게 딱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의식이 낮은 사람들은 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아, 거기에 불이 났는데 뭐, 뭐 유명 연예인도 있고 뭐 한인들도 있고 뭐 이런 잡다한 걸 신경 쓰지, 저 불을 누가 냈을까, 왜 냈을까, 또 불이 난 거는 어떤 모양으로 불이 났을까, 이런 거는 고민을 안 해요. 그 엘에이 불난 것만 보면은 어, 집만 탔거든요. 나무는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거를 보실 줄 아는 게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뭐 게시글에 그런 것들 막 이렇게 막 올리고 그러면 휩쓸지 마세요. 그 주파수 떨어져요. 여러분 정말 주파수 떨어집니다. 어, 제 블로그에다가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글을 올리니까 어, 이제 누군지 저도 모르죠. 어, 저한테 당신 정체가 뭐냐 막, 저 정체가 뭐냐나 막 요즘에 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거기다가 나는 외계인이다 쓸까, 쓴다고 하니 제가 깜빡 먹어, 깜빡 잊어버리고 못 썼거든요. 어, 사람들은 자신의 의식이 떨어지고 자신의 의식이 깨어나지 못한 거는 뒤돌아보질 않고, 어, 자신보다 앞서가는 사람들, 자신, 진실을 얘기하는 사람들을, 어, 일단은 먼저 공격을 하고 들어와요. 공격하고 들어가면 한 번에, 예전 성격 같으면 제가 한 번에 밟아버리겠죠. 하지만, 어, 그런 거조차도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모르고 있는 것을 누군가가 알고 있으면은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 내가 모르고 있었네? 공부해요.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어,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것만 끝까지 우겨요. 이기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 어, 우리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지각 변동을 이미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음, 어, 우리가 살아있으면 다 지저세계, 지저세계로 내려가지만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이 어둠의 세력들은 온갖 나쁜 짓을 정말 많이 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그쵸? 어, 엘에이 이거, 이 엘에이 산불 이거 난 게, 어, 그 육 년 전에 그 심슨의 음, 만화에 나왔던 장면입니다.
그럼 또 이제 의식이 낮은 사람들은 이래요. 어, 심, 심스는 예언한다고 막 이렇게 또 무식하게 얘기를 하죠. 얘네들은 자기네 계획을 미리 보여줘요. 이렇게 보여주는데도 의식이 낮은 사람들은 오, 예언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깨어있는 사람은 아, 저 새끼들이 또 지네 저는 저 계획대로 사람을 또 많이 학살을 하고 있네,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뉴스만 보더라도 얘네들은 진실을, 진실과 거짓을 섞어서 방송을 하거든요. 그러면 깨어있는 사람은 어, 진실을 이렇게 캡처해낼 수 있지만 어, 깨어있지 못한 사람은 그걸 그대로 믿어버려요. 그런 차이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의식이 깨어나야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식 성장을 가장 방해하는 이 종교 사기하고 그 다음에 자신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정신병인 관종병, 이거를 없애야 됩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고 절대 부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신입니다. 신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말 맞죠? 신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여러분은 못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끌어당김의 법칙, 그건 제가 다음에 또 시간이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영상 중에 조금 조금 올리기는 했는데 정말 단순한 건데 다 말장난하니까 복잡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신이기 때문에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이거는 우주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어, 여러분 음, 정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아셨죠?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